진짜 이렇게 얇을 수가 있나, 언니. 진짜 가볍다. 검정은 처음 써보는데 너무 예쁘네. 출발. 와, 구름 진짜 크다. 맨날 보는 view인데 이렇게 찍으니까 예쁘지?
오늘은 좀 틀리지?
구름 봐.
우와, 이거 구스 뭐야?
뭐야? 드디어 왔습니다. 세상에는 정말 예쁜 사람이 많아. 여유롭고 좋다.
여기 배경이 미쳤어. 이거 지금 보면 깜짝 놀래. 여유로움, 이 평화로움, 말로 어떻게 설명하리요?
왜 이렇게 귀여워? 진짜 귀엽다.
강아지 너 귀엽게 생겼다.
아, 귀여워. 저런 아이스크림 트럭 너무 이쁘지?
이거 봐, 꽉 찼네.
Cactus.
그러니까 야, waiting 있네.
헉!
아니면 여기 가야 되나? 탁스?
Waiting 얼마나 해야 되는지 물어볼까?
아니면 위에 자리 있지 않을까?
이 view에 이거 말이 되냐고. 짠!
나는 이걸 먹을 것이야.
나도. 야야야.
Wow. 나는 먹는다. 냠냠냠. 와, 너무 예쁜데?
어, 배불러.
차로 갈 수 있네.
이거 진짜 맛있어. 섞어줄게요.
오빠, 근데 나는 약간 이 시내 걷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.
가보샵.
저거 진짜 오래됐지?
오래됐어. 신기하네.
되게 좋아졌다.
그래, 이렇게 넓어져야 사람들이 다니기 편하지.
이렇게 버스 지나가고 이런 게 예뻐요.
잘 닦는다. 분필.
아, 저기서 가져가서?
쓸 거임? 오. 무슨 줄이니? 무슨 줄이야? 줄이 어디까지 있니?
이게 지금 이게 말이 돼? 오, 오, 좋자 보여. <laughs> 너무 웃겨, 맞지? 이렇게 두 피스씩도 팔고, 이건 당근 같은데? 오빠, 근데 여기 초콜릿이 아예 올라가 있네. 껍질째. <laughs> 너무 귀엽다. 이 레드벨벳도 예쁘다. 이것도 괜찮지? Thank you.
Thank you. Wow, 이거 맛있겠다.
우와.
유영이 좋아하겠는데?
그치? 골뱅이가 원래 비싸. 오늘 맛있게 먹어보자. 낙지 괴롭힘 당하는 중. 오, 나름 좀 두툼하네. 오, 느낌 이상해.
연포탕 냄새 나.
깨 진짜 많다. 어때? 조금 더.
응? 뭐야?
딱 맛있지?
팔아도 되겠는데?
오, 들어갔어.
뭘?
리아.
클리어.
따라다.
키위.
야, 형아, 너 이 소리 있잖아, 봐봐. 소리 들려?
응.
생크림 소리?
나 이제부터 약간 배터리 아낄게. 우리 어디로 찍으면 되지?
일단 원샷을 한번 때리고 시작해야겠어.
그래.
오늘
짠, 짠짠짠.
나도 쉽지 않아.
나 이거 먹어볼게.
어?
이거 뜨거울 때 먹어보자.
그래.
응, 먹어봐.
오. <laughs>
우리 거.
진짜 웃겨.
두 번째 샷. Second round.
와, 이게 진짜 맛있어, 형부.
이게 훨씬 더 맛있어.
자, 세 번째 애플파이.
시나몬 향.
와, 나 이게 제일 맛있어. 너무 좋아요.
짠.
짠.
<laughs> 우리 오픈런이야? <laughs> 오픈런.
어.
맛있겠다. 탈출.
근데 너무 공기가 좋겠네, 내 거랑.
나중에 저거 사야겠어. 예쁘다. 우와, 하늘색도 예쁘다. Summer sale이네. 가볼까? 색깔 진짜 예쁘다.
괜찮지? 나 이거 괜찮다. 그지?
사이즈 딱이야?
나 좋아.
예쁜 거 있나요? 예쁘다.
이거?
예쁘지?
예쁘네. 괜찮네.
귀엽네.
Awesome. So it's gonna be 150.
뭐 근데 이 부츠 봐. 이런 거 어떻게 신어?
괜찮.
앞자리 view가 저녁 view. 맛있을 것 같아. 된장도 좀 넣었어?
된장을 넣어야지.
아, 이제 넣어. 와, 신기해. 와, 이걸 집에서 해 먹다니. 두부 투하.
이 물 넣고 끓이면 될 것 같아. 이거 깨워야 되겠다.
랄랄랄라. 여름엔 냉면이야, 맞지?
네. 와, 근데 진짜 맛있다.
와, 이 한 입에 다 모았어, 영끌.
그래서 두부를 더 넣은 거야.
와. 와, 형부 진짜 잘한다, 근데.
선지처녀. 진짜.
아니, 이제 안 나네. 미치겠다, 우리 서로.
너무 색깔이 예뻐. 사진 찍어, 빨리.
우와, 너무 예쁘다.
맞지?
헉. 와, 이거가 근데 눈으로 보는 거랑 너무 다르다.
맞아.
지나온
너무 아름답지. 어.
사진도 찍은.